여러분, 오늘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합니다. 오십삼 세 직장인 김 과장이 매일 아침 드시던 그 과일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간 사건이 있었어요. 이십오 년간 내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제가 목격한 가장 놀라운 발견을 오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사십 대까지는 뭘 먹어도 괜찮았는데 오십 대 들어서부터 뭔가 몸이 예전 같지 않다. 맞습니다. 오십 세를 기점으로 우리 몸의 대사 능력이 급격히 변하거든요. 하지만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여전히 젊을 때와 똑같이 과일을 드시고 계세요. 특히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과일은 마트에서 가장 쉽게 살 수 있고 가장 많이 드시는 바로 그 과일들이에요. 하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이 과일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위협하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십오 년간 진료실에서 직접 목격한 실제 사례들과 함께 과학적으로 검증된 놀라운 사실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오십 대부터는 과일 선택이 생사를 가를 수 있는지 확실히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첫 번째 위험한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가 왜요? 하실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제 병원에 오신 오십오 세 이 부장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건강관리를 잘하시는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칠 시에 헬스장 가시고 금연도 하시고 정기검진도 빼먹지 않으시고 말이죠. 그런데 혈압이 조금 높다고 해서 혈압약을 처방받으셨거든요. 의사가 바나나 칼륨이 혈압에 좋다고 하니까 이분이 매일 아침 바나나 두 개씩 챙겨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한 달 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업무 중에 쓰러지셨어요. 응급실로 실려와서 검사해 보니 혈중 칼륨 농도가 위험 수치까지 올라가 있었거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오십 세 이상부터는 신장 기능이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해요. 젊을 때는 여분의 칼륨을 신장이 잘 걸러내지만 나이가 들면 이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게다가 혈압약 중에는 칼륨이 몸에 쌓이기 쉽게 만드는 종류들이 있어요. 바나나 한 개에는 무려 삼백오십팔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어요. 하루 두 개면 칠백 밀리그램 이상이죠. 여기에 다른 음식에서 섭취하는 칼륨까지 합치면 하루 권장량을 훨씬 초과하게 돼요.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오십 대 이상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럼 바나나를 아예 먹으면 안 되나요? 아니에요. 하지만 드시는 방법을 바꿔야 해요. 일주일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로 제한하시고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또한 토마토 주스, 오렌지 주스 같은 다른 고칼륨 음식과는 같은 날 드시지 마세요.
두 번째 위험한 과일은 귤과 오렌지입니다. 겨울이면 박스로 사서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오십이 세 박 차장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차장님은 겨울마다 귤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비타민 씨도 많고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해서 하루에 다섯 개에서 여섯 개씩 드셨거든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되기 시작하더래요. 처음에는 스트레스 때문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상황이 더 심각해졌어요. 평소 드시던 혈압약 효과가 갑자기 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혈압이 다시 올라가니까 약을 바꿔야 하나 고민하셨죠. 그때 제가 혹시 귤이나 오렌지를 많이 드세요? 하고 물어봤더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귤과 오렌지에는 구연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구연산이 위산과 만나면 위벽을 자극해서 오십 대 이상부터 약해지기 시작하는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또한 감귤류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들이 일부 혈압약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특히 오십 대 이상부터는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위벽이 얇아져요. 젊을 때는 괜찮았던 신과일들이 이제는 위장에 무리를 줄 수 있는 거죠. 또한 당분 함량도 만만치 않아서 당뇨 전 단계인 분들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그럼 귤과 오렌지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로 제한하시고 절대 공복에는 드시지 마세요. 식사 후 일 시간에서 이 시간 뒤에 드시는 게 안전해요. 그리고 위장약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 복용 시간과 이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세요. 여기서 추가로 알려드릴 귤과 오렌지의 올바른 섭취법이 있어요. 먼저 껍질을 완전히 제거하고 드세요. 껍질에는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위장을 더 자극할 수 있거든요. 또한 귤의 하얀 속껍질도 가능하면 제거하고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귤이나 오렌지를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십 대 이상에게는 권하지 않아요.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없어지고 당분과 산성 성분만 농축되거든요. 차라리 생과일을 천천히 씹어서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또한 귤과 오렌지를 냉장고에 너무 오래 보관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산성도가 높아져서 위장에 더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구입 후 일주일 이내에 드시는 것을 권해요. 세 번째 과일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혹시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매일 아침 사과 한 개씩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과연 오십 대 이상에게도 이 말이 맞을까요? 세 번째 위험한 과일은 여러분이 절대 예상하지 못하실 바로 그 사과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가장 건강하다고 믿어왔던 바로 그 사과 말이에요. 오십 세 회사원 최 대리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모범적으로 건강관리를 하셨어요. 금연, 금주는 기본이고 매일 아침 사과 한 개씩 꼬박꼬박 드셨거든요. 건강한 습관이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여섯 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혈당 수치가 당뇨 전 단계까지 올라가 있었거든요. 운동도 하고 식단도 조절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사과에 숨겨진 당분 때문이었어요. 사과 한 개에는 무려 십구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어요. 이는 설탕 사 티스푼과 비슷한 양이에요. 젊을 때는 이 정도 당분을 쉽게 처리할 수 있지만 오십 대 이상부터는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또한 요즘 시중에 파는 사과들은 예전보다 훨씬 달아졌어요. 품종 개량으로 당도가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매일 드시면 자기도 모르게 당분을 과다 섭취하게 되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농약 잔류물이에요. 사과는 농약 사용량이 많은 과일 중 하나거든요. 오십 대 이상부터는 간 해독 기능도 떨어지기 시작해서 이런 독성 물질들을 처리하는 능력이 감소해요. 그럼 사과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매일 드시지 마시고 이틀에 한 번, 그것도 반 개 정도만 드세요. 그리고 반드시 껍질을 깎아서 드시고 식사 후에 드시는 게 혈당 급상승을 막을 수 있어요. 사과를 더 안전하게 드시는 특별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사과를 먹기 전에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 두세요. 농약 잔류물을 어느 정도 제거할 수 있어요. 둘째, 사과를 깎은 후에는 소금물에 살짝 담갔다가 드세요. 변색도 방지하고 남은 농약도 중화시킬 수 있어요. 셋째, 사과를 드실 때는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최소 이십 삼십 회는 씹어야 당분이 천천히 흡수돼요. 넷째, 사과와 함께 견과류를 조금 드시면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 수 있어요. 아몬드 삼 네 개 정도면 충분해요. 또한 사과 선택법도 중요해요. 너무 크고 빨간 사과보다는 중간 크기의 자연스러운 색깔을 가진 사과를 선택하세요. 인위적으로 크게 키운 사과일수록 당분과 농약이 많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리고 사과를 보관할 때는 냉장고 야채칸에 넣어두시고 구입 후 오 일 이내에 드시는 것을 권해요. 이제 오십 대 이상 과일 섭취의 새로운 원칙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원칙들만 지키시면 과일의 좋은 영양소는 챙기면서도 위험은 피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원칙, 오십 세 이상부터는 과일도 약이라고 생각하세요. 약을 함부로 드시지 않는 것처럼 과일도 종류와 양, 타이밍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해요. 젊을 때처럼 마음껏 드시면 안 돼요.
두 번째 원칙, 복용 중인 약물을 확인하세요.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등을 드시는 분들은 과일 선택에 더욱 신중해야 해요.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과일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세 번째 원칙, 계절과 몸 상태에 맞춰 조절하세요. 여름에는 수분이 많은 과일을, 겨울에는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을 적당히 드세요. 하지만 몸에 이상 신호가 오면 즉시 줄이거나 중단하세요. 네 번째 원칙, 가공된 과일은 피하세요. 과일 주스, 건과일, 과일 통조림 등은 당분이 농축되어 있어서 오십 대에게는 더욱 위험해요. 신선한 생과일만 적당히 드세요. 다섯 번째 원칙, 혈당 체크를 습관화하세요. 오십 대 이상부터는 당뇨 위험이 급증해요. 과일을 드신 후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 가끔씩 체크해 보세요. 그럼 오십 대 이상에게 안전한 과일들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추천하는 과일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추천 과일은 키위예요. 키위는 칼륨이 바나나보다 적으면서도 비타민씨는 오렌지보다 많아요. 또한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분 걱정도 덜하죠. 하루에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 키위에는 액티니딘이라는 소화 효소가 들어있어서 소화도 도와줘요. 특히 변비로 고생하시는 오십 대 이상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두 번째 추천 과일은 블루베리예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면서도 당분이 적어요. 또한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죠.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눈 건강에도 좋아요. 오십 대 이상부터 걱정되기 시작하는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세 번째 추천 과일은 자몽이에요. 단 약물을 드시지 않는 분들한테만 추천해요. 자몽은 지방 분해에 도움이 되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돼요. 하루에 반 개 정도가 적당해요. 자몽에는 나린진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어요. 네 번째 추천 과일은 딸기예요. 딸기는 비타민씨가 풍부하면서도 당분이 낮아요. 또한 엽산도 많이 들어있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돼요. 하루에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가 적당해요. 딸기의 안토시아닌과 엘라그산은 염증을 줄여주고 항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다섯 번째 추천 과일은 배예요. 배는 수분이 많아서 갈증 해소에도 좋고 배에 들어있는 아스파라긴산은 피로 회복에 도움이 돼요. 또한 배의 펙틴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하루에 반 개 정도가 적당해요. 이제 응급상황 대처법도 알려드릴게요. 혹시 과일을 드신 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대처하세요.
바나나를 많이 드신 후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다리에 힘이 빠지면 즉시 누워서 안정을 취하세요. 물을 조금씩 마시고 증상이 계속되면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신과일을 많이 드신 후 속이 쓰리거나 아프면 우유를 한 컵 마셔보세요. 위벽을 보호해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증상이 심하면 바로 병원에 가세요. 단 과일을 많이 드신 후 갑자기 피곤하거나 목이 마르면 혈당이 급상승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물을 많이 마시고 가벼운 운동을 해보세요. 여기서 오십 대 이상 분들이 꼭 알아야 할 계절별 과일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봄에는 딸기와 키위가 제철이에요. 이때는 면역력을 높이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들을 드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딸기는 농약 잔류 가능성이 높으니 꼼꼼히 씻어서 드세요. 여름에는 수분이 많은 과일들이 좋아요. 하지만 수박이나 참외 같은 과일은 당분이 높으니 주의하세요. 차라리 토마토나 오이를 과일 대신 드시는 것을 권해요. 특히 여름에는 과일을 상온에 오래 두지 마세요. 세균 번식이 빨라져서 식중독 위험이 있어요. 가을에는 사과와 배가 제철이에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과는 제한적으로 드시고 배는 소화에 좋으니 식후에 조금씩 드세요. 감은 되도록 피하시고 단감도 하루에 반 개 이하로 제한하세요. 겨울에는 귤과 오렌지가 제철이에요. 비타민 씨 보충에는 좋지만 위장이 약한 분들은 주의하세요. 특히 난방으로 건조한 겨울에는 과일보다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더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요. 오십 대 이상은 인생의 전환점이에요. 지금까지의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새롭게 시작해야 하는 시기죠. 과일 하나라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십 년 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과일을 드실 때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이 과일이 지금 내 몸에 정말 좋을까? 양은 적당할까? 타이밍은 맞을까? 이런 작은 주의가 여러분을 건강한 육십 대, 칠십 대로 이끌어줄 거예요. 세 개월 후에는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혈압도 안정되고 혈당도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소화도 편해질 거예요. 무엇보다 불필요한 병원비 걱정 없이 건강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을 거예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라도 똑똑한 과일 선택으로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오십 대, 육십 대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대 이상 분들을 위한 특별한 조언을 드릴게요. 과일을 드실 때는 혼자 드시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 나눠 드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양 조절도 되고 가족들과의 소통 시간도 늘어나요. 또한 과일 일기를 써보세요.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드셨는지, 그 후 몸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기록해 보시면 본인에게 맞는 과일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과일을 살 때는 되도록 소량씩 자주 사세요. 한 번에 많이 사면 아까워서 억지로 다 먹게 되거든요. 특히 오십 대 이상부터는 신선한 과일을 적당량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과일만큼 중요한 것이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에요. 아무리 좋은 과일을 드셔도 운동 부족과 수면 부족이면 효과가 반감돼요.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과 칠 시간 이상의 충분한 잠이 오십 대 이상 건강의 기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평소에 즐겨 드시는 과일이 무엇인지, 오늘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주변에 오십 대 이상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가치가 있거든요. 여러분 모두의 건강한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